안녕 친구들, 쩌버예요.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또 재미난 동화책을 읽어볼 거예요. 음, 오늘 우리가 읽어볼 동화책은 바로 벌거벗은 임금님. 오늘 쩌버가 재미있게 읽어줄게요. 어느 나라에 새 옷을 아주 좋아하는 임금님이 있었어요. 나란 일은 뒷전이고 하루에도 몇 번씩 옷을 갈아입으며 뽐내길 좋아했답니다. 이것보다 더 가장 화려한 옷을 가지고 오너라. 어느 날 거짓말쟁이 재봉사 두 명이 성 밖에서 소리쳤어요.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가장 멋있고 특별한 옷을 만들어드립니다. 소문은 금세 왕의 귀에 들어갔어요. 오, 가장 멋있는 옷이라. 임금님은 곧바로 재봉사들을 불러들였어요. 당장 최고로 멋있고 특별한 옷을 만들거라! 임금님, 저희가 만드는 옷은 어리석은 사람들에겐 보이지 않는 아주 신기한 옷이랍니다. 오, 그래? 정말 신기하구나. 왕은 재봉사들에게 금은보화를 잔뜩 주었어요. 며칠 후 임금님은 가장 똑똑한 신하를 보내 새 옷을 살펴보게 했어요. 신하가 재봉사들의 집에 찾아오자 재봉사들은 텅 빈 베틀을 돌리고 꿰매는 시늉을 하면서 열심히 옷을 만드는 척을 했답니다. 신하는 깜짝 놀랐어요. 어? 베틀은 텅 비어 있었고 옷감이나 그 어느 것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것 보세요! 옷감이 정말 아름답지요? 이럴 수가. 아무것도 안 보인다니. 내가 바보인가? 신하는 옷이 보이는 척을 했어요. 오, 정말 아름답소. 아, 이렇게 아름다운 옷은 처음 보여. 신하는 임금님에게 아주 멋진 옷을 만들고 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 그렇게 아름답단 말이지. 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 새 옷이 너무 궁금한 임금님은 직접 찾아가기로 했어요. 그러나 실도 없이 바늘만 들고 허공에 대고 열심히 바느질하는 재봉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임금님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를 어쩐다. 신하들 눈에는 보이는데 내 눈에는 안 보인다니. 임금님은 시치미를 떼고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오, 정말 생각대로 아름다운 옷이구나. 아하하, 정말 아름다워. 얼마 후 재봉사들은 옷을 다 만들었다며 성으로 찾아왔어요. 임금님은 조심스럽게 재봉사들이 내민 옷을 받았지만 두 팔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역시 내 눈엔 보이지가 않아. 이를 어쩐담.
어허. 하지만 임금님은 바보라고 놀림을 당할까봐 옷을 입는 척을 했어요. 오, 옷이 정말 깃털처럼 가볍고 부드럽구나. 아주 좋아. 임금님은 벌거벗은 채 신하들 앞에 섰어요. 임금님, 정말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오, 멋있어요. 너도 나도 손뼉을 쳤어요. 임금님은 벌거벗은 채 거리 행진에 나섰어요. 새 옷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아니, 어머 어떡해. 임금님이 아무것도 안 입었잖아. 사람들은 벌거벗은 임금님을 보고 깜짝 놀랐지만 그 누구도 바보 취급을 받을까봐 솔직하게 말하지 못했어요. 그때였어요. 한 아이가 크게 웃으면서 소리쳤어요. 와! <laughs> 임금님이 벌거벗었다! <laughs> 아유, 아유, 부끄러워! 그제서야 사람들은 참았던 웃음을 터뜨렸어요. <laughs> 임금님은 너무 창피해 얼굴이 빨개졌어요. 어흠, 오늘 날씨가 너무나 덥구나. 임금님과 신하들은 서둘러 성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허영심 많고 사치스러웠던 자신을 뉘우치고 나란 일을 잘 돌보았답니다. 우! 끝! 오늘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쩌버랑 같이 재미난 동화책 읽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쩌버 쩌버.